안녕하세요. 꿈꾸는 현직교사 이십팔 년차 나대는 유선생 나대유쌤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새학년 업무 선택 꿀팁을 어, 만들어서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 다음 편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초이스가 끝났어. 이제 선택이 끝났어요. 업무를 잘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첫 번째, 자, 이제 새 업무를 맡았는데 이 업무를 어떻게 하면 아주 잘할 수 있는지, 바로 가장 중요한 건 이월입니다. 여러분 백조 아시죠? 백조가 이렇게 물 위에 우아하게 떠있지만 발 아래에서 계속 움직이잖아요. 그럼 이월에 여러분들이 발빠르게 움직여 놓으면 삼월에 우아하게 떠 있을 수 있습니다. 삼월은 사실 정신없잖아요. 그래서 이월이 가장 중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우아한 백조가 되기 위해서 지금 뭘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좋은 케이스입니다. 첫 번째, 내가 새롭게 맡게 된 업무를 어, 지난번에 장, 전년도에 맡았던 분이 우리 학교에 계셔. 아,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 우리 학교 그대로 계셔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그냥 그분을 만나시면 됩니다. 그분을 만나셔서 자세히 들으시고 업무 파일을 같이 받으셔야 됩니다. 업무 파일이 있어야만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그 업무를 진행할 때 완전 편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업무 파일이 없어요. 그러면 이거 골치 아파집니다. 선생님들이 다 문서를 새로 만들어야 돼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업무를 하면서 어떤 점은 개선해야 되는지, 고쳐야 될 점이 무엇인지를 반드시 듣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작년에 필요 없었던 업무를 했다고 선생님이 말씀하시면 과감하게 버리십시오. 우리가 왜 업무가 많아지냐면 작년에 했던 것을 그대로 다 가져와요. 거기에다가 교장 교감 선생님이 새롭게 하라 그래. 그러니까 업무가 산더미처럼 늘어나는 거예요. 작년에 했던 업무 중에서 필요 없다. 과감하게 삭제. 그리고 내 새로 해야 될 것이 있다. 그럼 여러분이 새롭게 바꿔나가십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 업무를 담당했던 선생님이 아쉽게도 전근을 가셨습니다. 전근을 가시고 안 계셔요. 그런데 불행 중 감사하게도 그 업무를 맡았던 영역부장님, 즉 업무부장님이 학교에 계셔요. 그러면 십중 팔구는 그 업무부장님이 인수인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업무부장님을 찾아가셔서 이 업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략적으로 듣고 역시나 파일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laughs> 죽음의 케이스. 가장 가장 worst한 케이스입니다. 전근 가셨어요. 다 전년도 담당자가. 그런데 전년도 업무부장도 떠나셨습니다. <laughs> 다 떠나버리고 남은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다가 더 안 좋은 것은 파일도 남아있지 않아요. 전년도 선생님을 어, 전화번호를 해가지고 전화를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안 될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전년도 선생님 지금 기분 안 좋아요. 새 학교로 갔습니다. 그럼 새 학교로 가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새 학교를 가면 그 학교에서 가장 하기 싫은 업무가 남아있죠. 쓰리디 업무, 방과 후, 학폭, 그 다음에 돌봄교실.
이런 게 남아있어요. 그럼 그 선생님은 머리가 지금 이미 아팠어요. 생판 모르는 선생님 전화해가지고 물어봐. 그럼 좋겠어요, 여러분은? 아, 이런 뭐 또라이야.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여러분 선생님이 먼저 그 학교에 들어가서 학교로 이제 전근이 되게 되면 그 학교의 업무 포털을 들어갈 수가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업무 포털에 들어가셔서 그 선생님 성함으로 작년도, 전년도 삼월부터 올해 이월까지 했던 업무를 쭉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 중에서 파일을 올렸거나 하면 그걸 그대로 다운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그것들을 출력해서 이렇게 어, L자 파일 같은데 모아서 달별로 철을 해두세요. 그래서 아, 이 선생님이 대략 이러이러한 일을 했구나 라고 업무 파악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언제 해야 되냐? 바로 이월, 이월에 해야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